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예레미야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뭐 그렇게 설명할, 예, 배경을 설명할, 예, 어제는 설명이 좀 길었죠. 영상이 한 이십 분 가까이 됐었는데, 예, 죄송하고요. 어, 오늘은 그렇게 설명이 길지 않습니다. 어제 이 얘기가 쭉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갈게미스 전투의 그 기간이라고 했죠. 육백구 년에 역사의 대격변기, 바빌로니아와 이집트가 갈그미스에서 육백구 년에 맞붙고 사 년간의 대치 시간을 지나고 난 이후에 육백오 년에 바빌로니아가 승리하면서 밀고 내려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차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이제 그 사이에 있는 기간의 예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 시기는 두려움의 시기인 거예요. 왜냐하면 두 강대국이 맞붙어가지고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남쪽의 이집트 그리고 북쪽의 바빌로니아, 이 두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우리나라도 옛날 예로부터 뭐 옛날에는 미국과 소련 그 사이에 껴가지고 미국이냐 소련이냐 강제로 선택을 받게 했고, 오늘날 같은 경우에도 미국이냐 중국, 중국이냐 뭐 친중파냐 친미파냐 뭐 여전히 사실 오늘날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뭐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친미파도 아니고 친중파도 아니고 우리는 친하나님 나라파입니다. <laughs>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어, 아무리 제국이 크고 위대하더라도 하나님보다 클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정체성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죠. 이 두려운 시대일수록 어, 사람들은 뭘 쫓냐면 십 장 일 절을 보시면 어, 십 장 이 절을 보시면 여러 나라의 길을 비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늘의 별은 뭐냐 하면은 별이에요, 별. 특히 이제 페르시아 사람들이 예로부터 어, 별을 관측을 많이 했었고, 수메르 사람들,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별 관측을 많이 했었습니다. 아주 천문학이 발달을 했어요. 어, 이 별이라는 것을 보면서 이 점을 치는 거죠. 길흉, 화복 뭐 이런 걸 점치면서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전쟁 나가기 전에 점을 치고 술사들이 많았고 막 그랬어요. 그런 걸 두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미래를 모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 다니엘서를 보면은 그 바벨론이 나중에 결국 승리한다고 했죠. 바벨론이 고대 근동 전체를 다 통일을 해버립니다. 그 통일한 대제국의 왕인, 응? 군주인 느부갓네살이 잠을 자는데 예, 아주 불길한 꿈을 꾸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깼어요. 그리고 술사들을 다 부릅니다. 내 꿈을 맞춰봐라. 아, 내 꿈을, 그러니까 어, 꿈을 말해야지 해몽을 해드리죠. 그러니까 어, 닥치고 일단은 다 말해봐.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부터 말해봐. 그 말 못하면 너들, 너희들 다 죽는 거야. 그러면서 되게 조급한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이 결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이냐 이집트냐 이것 때문에 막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막상 알고 보니까 느부갓네살도 똑같은 인간이었고 그 제국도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고 그 제국도 마치 동풍이 불어버리면 들의 꽃이 떨어지듯 떨어지듯 내일 이 제국이 유지될지 말지도 모르는 그런 마치 모래 위에 성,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은 그런 제국이었던 거예요. 다니엘서를 통해서 그게 이제 폭로되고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의 왕, 인간의 권력, 인간이 세워놓은 제국이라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은 막 칠십 년 만에 사라져 버리는 게 바빌로니아 제국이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서도 무너졌도 다 큰 성 바빌로나 외악이라고 외치면서 어린 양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그 역사의 휘장 속에 감춰져 있었던 하나님 나라가 드디어 드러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그걸 직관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별을 관측하는 게 되게 어리석은 짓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나라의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 절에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늘 뭘 집중하고 있어야 되냐면은 하나님 같은 분은 없으십니다. 육 절에 주와 같은 신은 없습니다. 주는 크시니, 하나님이 가장 크고 위대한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장 십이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땅을 만드시고 세계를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 또 그 하나님께서 뭐, 무엇까지 만드셨습니까? 별까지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사람들은 별 보고 관측을 하고 미래를 관측, 미래를, 미래를 알려고 하지만 두려우니까. 자신들은 미래가 두려우니까. 우리도 내일, 오늘 건강하지만 내일 갑자기 건강검진을 했는데, 예, 암이라는 판정을 받을 수도 있고, 막 그러면은 뭐 머리가 그냥 다 멘붕이 되는 거죠. 새하얘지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사고를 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두려움 속에 늘 있기 때문에 자꾸 다른 것들을 눈에 보이는 뭔가들을 의지하려고 하는데 늘 기억하라는 거예요. 주와 같은 분은 없다라는 거. 하나님은 크시라는 거. 우리가 의존하는 그것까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분이라는 거. 그러면 만든 사람을 의지하는 게 그게 더 합리적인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래서 십 장 십육 절 보면 야곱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믿으십니까? 그분은 만물의 조성자고 그 만물의 조성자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고 우리는 그의 기, 그의 소유고 그의 기업의 지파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쭉 뒤에 이어진 내용은 이제 이십일 절을 보시면 목자들은 어리석어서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두려운 시대일수록 이 영적인 지도자들 뭘 강조하고 뭘 보여줘야 됩니까? 이런 두려움의 시대일수록 끊임없이 하나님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만물을 조성하신 하나님. 그 만물을 조성해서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을 막 그런 것들을 의지해서 그런 것들을 뭔가를 자꾸 인간적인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역사 휘장 뒤에 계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강조하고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을 계속 해설해서 그 언약의 해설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성품과 뜻과 계획들을 알게 만들고 그 하나님께 집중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계속 보여주, 보여줄 수 있도록 강조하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아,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느끼고 알 수 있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두려움이 물러가는 거예요. 막 다른 눈에 보이는 거 의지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두렵지 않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알게 될수록 마치 빛이 들어올 때 어둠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듯 그렇게 하나님을 강조해야 하는 게 그게 지도자들인데 이 시대에 두려운 시대에 이 지도자들은 어리석어서 여호와를 찾지 않아요. 여호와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싹 다 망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장에서는 그 예레미야가 배반을 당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예레미야가 출신이 아나돗 출신인데 이 아나돗 사람들이 십일 장 이십일 절 보니까 음, 예레미야 너를 죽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너는 예언하지 말라. 너는 예언하면 음, 너는 여호와의 이름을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자꾸 예언하면 너 죽는다. 자꾸 이제 이 예레미야가 좋은 예언을 안 하니까. 그래서 예언인 예, 예레미야가 십이 장에서 충격받아가지고 고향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어떻게 이런 악한 자들이 형통할 수 있습니까? 저들이 어떻게 아직까지도 살아있고 내가 저 사람들에게 이런 수모를 당해야 됩니까? 막 이렇게 하소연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십오 장 오 절 이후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 대한 예레미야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시는 장면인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여기 보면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한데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그러니까 사람이랑 네가 달리기를 같이 이렇게 경주해도 네가 피곤할 텐데 말과 경주하면 네가 어? 이길 수 있겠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거는 아주 큰 일. 응? 그러니까 네가 어, 넌지는 그런 개인적이고 그런 아주 고향 사람들 때문에 마음에 상처를 입어서 막 그러고 앉았는데 이보다 훨씬 더 큰 일들이 지금 앞으로 벌어지게 될, 될 텐데 네가 이런 것 가지고 너 어, 막 마음 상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 마음 단단하게 먹어라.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일을 벌어지, 벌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십이 장, 십이 장 끝까지 내가 그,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버리리라. 그러면서 이제 곧 닥치게 될 유다와 예루살렘에 닥치게 될 바빌로니아에 의한 침공과 멸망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에도 강조하고 있는 뭐냐면 하나님은 크신 분이라. 그런 크신 일들을 조성하고 그런 역사를 움직여 가시고, 우리는 아주 시간 분초 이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시간들을 쫙 누려가지고 보면은 하나님이 보여요. 성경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쫙 누려가지고 보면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아닙니까? 바빌로니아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고 그 바빌론을 통해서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고, 그리고 오늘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 다시 돌이키실 것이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페르시아가 일어나면서 정말 다시 돌아오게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우연이냐 그 말인 거예요. 역사의 조성자이신 하나님, 너무 크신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오늘 또 주목하면서 볼 때 우리 삶 속에 있는 그 마음속의 두려움들이 사라지고 어, 우리가 하나님께 예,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더 용기 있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어, 비준비하시니. 예, 오늘은 이 찬양을 여러분들의 가사를 한번 들려주고 싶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앞에 경배합시다. 이 찬양입니다. 한번 오늘 통독하시고 이 찬양 한번 부르고 주여 부르짖고 한번 기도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별을 만드신 하나님, 별들의 수를 세시고 별들의 이름을 붙이신 하나님, 오늘도 계절을 주관하시고 오늘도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들을 주관하실 뿐만이 아니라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나라가 세워지고 나라가 패하는 것을 주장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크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오늘 잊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 작고 작은 그런 고통의 일들, 두려움의 일들 너무 매몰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위대하시고 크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늘 잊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